안녕하세요. 저는 당신을 더 좋게 만드는 맥주, 벨기에의 스라이브의 아나운서를 연기하기에는 충분한 급여를 받지 못하는 알려지지 않은 배우 샘입니다. 맞아요. 스라이브는 단백질이 가득한 최초의 무알코올 스포츠 맥주입니다. 어떤 스포츠 분야든 여기 이 친구처럼 뛰어나고 싶어한다면 단백질 맥주를 더 마셔야 합니다. 챔피언들은 모두 동의할 겁니다. 운동 후에 당신에뇌는 시원한 맥주를 원하지만, 당신의 몸은 단백질을 원하죠. 단백질 무알콜 맥주는 당신에게 승리의 몸을 선사합니다. 스트라이브는 양쪽 모두 작용합니다. 0% 알코올과 10g의 단백질. 하지만 이 황금 같은 음료를 즐기려고 올림픽 선수일 필요는 없습니다. 이 친구들은 냉장고에 빠르게 달려만 갔을 뿐이에요. 주문하려면 지금 가장 빠른 운동화를 신거나 자전거를 탈 필요 없이 지금 당장 주객전도에 방문해서 스라이브를 주문하세요.